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청년어부입니다. 아, 오늘도 여기 한탄강에 왔습니다. 아, 이 한탄강 어제 비가 좀 내렸어요. 이 봄에 비가 좀 내리면 고기들이 좀 움직일 수도 있거든요. 이 봄비 한탄강에 솔솔솔이라고 해야 되나 뭐라 그래야 돼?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물을 아, 물이 이렇게 강에 내리면 물고기들이 신나가지고 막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오늘 과연 이 삼각망에 얼마나 많은 고기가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제 생각에 오늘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전에 임진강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한탄강은 잡고기가 좋잖아요. 임진강에는 누치가 많았고 오늘 여기 이 잡고기 모래모지나 참마자, 꺽지, 돌고기 뭐 그런 걸로 조금 생각하고 있는데 비늘 없는 고기들이 좀 나왔는지 그게 또 중요해요. 겨울잠을 자고 있던 그 비늘 없는 고기들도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걸 한번 지켜볼게요. 좀 나온다 싶으면 통발도 빨리 투입을 시켜야 되거든요. 여러분, 그러면 멋있고 물소리도 아주 시원하게 들리는 한탄강에 과연 어떤 고기들이 있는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탄강, 아, 한탄강으로 왔어요. 삼각망으로 가시죠. 네, 여러분 한탄강에 들어왔습니다. 이야, 이 물 수량은 늘진 않았지만 애매하게 그냥 티 안 나게 좀 늘긴 늘었을 거예요. 근데 어제는 분명히 비가 왔고 얼음은 거의 다 녹았고요. 첫 번째로 볼 것은 통발을 먼저 볼 겁니다. 지금 이쪽에 하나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제가 생각한 통발은 왜 여기다 설치하냐면 고기들이 이쪽 그 가위 쪽으로 겨울에는 많이 붙어요. 그래서 저기다가 한 줄 설치했는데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 좋으면 정말 많이 들어가 있을 거고 아니면은 뭐 별로 없을 거예요. 우선은 만나 보시죠. 여러분, 통발을 찾았고요. 한번 신나게 털어볼게요. 없다. 어, 꺽지 한 마리 있구나. 꺽지 오랜만에 보는 꺽지 꺼내줘야지. 꺽지. 아이고, 꺽지 좋다. 야, 여러분 꺽지입니다. 가자. 좋구나 꺽지야. 또 또 또 털어봅세. 어이, 어이 뭐야. 쏘가리인 줄 알았네. 에이, 쏘가리 아니야. 어, 벌금 이천만 원짜리도 있다. 가라 얘들아, 나가라. 다 나가. 다 방생들이야. 모조리 방생, 모조리 방생. 아, 어름치는 천연기념물이고요. 이 북방산 개구리는 포획 금지. 가라, 오지 마라. 그러면 뭐야, 저 누치 새끼 한 마리 남았네. 어휴, 뭐 있다. 뭐 있어. 참마자. 어, 땀난다. 덥다. 벌써 덥다. 뭔가 오늘 날씨가 습하네요. 좋았어. 나와라 얘들아. 누구니? 얼굴을 보여다오. 아, 맞다. 이걸 말씀드려야 되는데 여러분, 이 어종은 배가사리가 아니고 돌상어입니다. 제가 혹시 몰라서 저번에 계속 방생했죠. 이거는 멸종위기 돌상어예요. 돌상어. 진짜 상어 같죠? 입이. 오, 상어 같네. 근데 색깔이 금색이다.
여러분, 이거는 무조건 살려줘야 됩니다. 돌상어. 나 좋아하면 안 돼. 가야 돼. 어, 가야 돼. 가, 가, 가. 그래, 가. 어이, 이뻐. 모래무지와 참마자. 어, 엄청 적네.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어, 이거. 이거 잡아서 어떻게 살아? 겨울에 이거 확 터질 때가 있는데 이게 아니네, 오늘이. 아, 아쉽다. 아쉽지만 어쩔 수 없어요. 뭐 제 마음대로 많이 잡혔으면은 저야 좋죠. 어이, 뭐야. 어휴, 참게. 다른 것들은 다 죽었네. 어이, 배스 죽어있다. 어우, 퇴치 성공. 참게가 왜, 왜 이러냐? 어휴, 가자. 여기서 있어도 너 못 살아. 내가 데려가 줄게. 세청가든으로. 내가 먹어야지. 들었지? 어휴, 들었지. 미안해. 어, 이거 왜 이렇게 찢어있냐? 고기 없겠구만. 없어요. 네, 여러분, 통발을 좀 기대를 했는데 아쉽게 안 터져줬네요. 괜찮습니다. 저에겐 삼각망이 있으니까요. 삼각망을 보려면 저 위까지 올라가면서 내려오면서 보려고 지금 위로 쭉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제발 많이 잡혀라. 부탁이다. 기대하면서 가는 거거든요. 여러분들도 기대해 주시고 고기 많이 잡히면 같이 환호해 주세요. 어, 이 바닥 다 모래예요. 모래. 모래무지가 좀 많이 잡혀라. 네, 여러분, 이 한탄강은 요렇게 이런 데가 있어서 에프알피는 절대 못합니다. 지금도 제가 걸어서 배를 끌고 오는 거예요 지금. 아, 한탄강 쉽지 않습니다. 그 대신 잡고기가 워낙 좋으니까 그래도 해야 돼요. 아, 이제 거의 다 왔으니까 한번 얼마나 고기가 있는지 확인해 볼게요. 죄송합니다. 갑자기 급발진했어. 쑥스럽게. 여러분, 삼각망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이것도 역시 날개를 털어줘야죠. 아우, 많이 꼈다. 이것저것. 무겁다. 무거워. 낙엽들이 이 안에 다 있네요. 이거 다 빼줘야 돼요. 이 낙엽도 띄우는 그런 역할을 해서 제 그물 바닥이 뜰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다 털어내줘야 합니다. 잘 있었지? 고기 좀 들어갔니? 제발 좀 있어라. 오랜만에 오는 건데 고기 좀 가져가야 된다. 위에 거 먼저 봅시다. 제발. 살짝 깨끗한데 있을 것 같은데 있어야 되는데. 어이구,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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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휴, 동자개 동자개 있어요. 동자개. 참마자 좋아. 어, 여긴 별로 많진 않지만 그래도 좋습니다. 어, 비늘 없는 고기 움직이고 있어. 와, 참마자 사이즈 아주 끝내주네요. 이거 어름치는 바로 방생. 아, 동자개 비닐 없는 어종이 이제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제 슬슬 이제 날씨가 좀 더 따뜻해지면 더 나올 것 같아요. 이제 잠에서 깨서 이제 좀 활동 좀 해야지. 살 좀 빼야지 이제 다시. 아, 살 빼면 안 돼. 너네 살 많아야 돼. 미안해. 움직이지 마. 다음 거 한번 봅시다. 여기 깨끗한 것 같은데? 어, 어, 좀 많은 것 같은데? 어, 잠깐만. 한번 보자. 왠지 느낌이 좋아? 아닌가?
벌써 여기 있네. 오호, 오우, 오이, 모래무지다. 거의 다 모래무지예요 여러분. 이야, 좋았어. 모래무지 나와라 얘들아, 나와. 어, 나와야지. 대충 가야지. 이히히. 아이고 좋다. 어이, 모래무지 필요한 고기들만 딱 나오니까 아, 좋습니다. 지금 힘이 들어서 말이 안 나오는데, 와, 습하고 그러니까 더 덥네요. 어이, 좋아요. 오, 모래무지 보세요. 아우, 아주 살이 뒤룩뒤룩 쪘네. 아주 좋아요. 근데 좀 더 나와줬으면 좋겠다. 좀만 더 힘내자 얘들아. 이걸로는 아직 부족해. 좀만 더 나와줘. 하나 더 있어요. 여기는 과연 좀 나와주라. 오, 왔다 갔다 하는데 고기가? 오, 이거 좋아. 오, 좋아 좋아 좋아. 다 비슷비슷하게 들어갔네. 이 정도만 나온 게 어디야. 잡히는 게 중요하지 지금. 아, 자, 여기도 모래무지. 아, 좋아요. 오, 여기 다 있네. 아유, 여기서 있었어. 아유, 많구나. <laughs> 많아요. 야, 여기 다 모래무지다. 아, 진짜 이거 고급어종이에요. 진짜 좋은 겁니다 여러분. 모래무지가 지금 거의 다 모래무지만 나오고 있어요. 모래무지 매운탕 이거 상품 하나 만들어야 되나? 야, 모래무지만 나와요. 와, 진짜 끝내준다. 야, 여러분 거의 다 모래무지입니다 지금. 와, 진짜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이제 다음 강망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좋다. 여러분 새가 지금 우는데 한번 들어보세요. 이 소리 들리세요? 지금 물소리도 들리고 새 소리도 들리고, 아, 좋습니다. 아주 역시 한탄강이구나. 여러분 이 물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고요합니다. 끝내줍니다. 아, 근데 아직도 얼음이 있냐. 아, 좋다. 힘들면 이렇게 좀 주변을 둘러보면서 쉬는 편입니다. 그러면 조금 기분이 좋아지고 힘든 것도 좀 사라져요. 또 이렇게 여울까지 있잖아요. 래프팅 한번 타야죠. 여러분 이거 느긋하게 한번 보세요. 아, 시작됩니다. 이제 노를 앉아도 갑니다. 아, 너무 좋다. 잠들겠다 이러다. 아, 여러분 주무시기 전에 보시는 분 계시죠? 지금 딱 주무실 시간입니다. 보세요. 아, 아 맞다. 여러분 좀만 기다리세요. 고기 좀 더 나올 거니까 지금 잠드시면 안 돼요. 물소리 좋다. 아, 너무 좋다. 힐링했다. 이제 일해야지. 고기 잡아야지. 고기도 좋고, 어, 모래무지 아주 좋다. 끝내준다. 제 본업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놀 거 다 놀았어요. 고기들아 기다려라. 오해하실까봐 이 얼음집 바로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주 멀쩡해요. 잘가, 안녕. 삼각망에 도착을 했어요. 어, 고기가 보인다.
고기 있네. 고기 있으면 일로 와봐. 한번 보자. 근데 많아 보이진 않는데? 전에 여기서 엄청 잡혔는데. 어, 모래무지 여기 숨어있다. 오요요요요, 끄리다 이거 끄리. 우와, 기다려보면 터집니다. 초봄에는 원래 끄리가 좀 많은가. 끄리도 육식어종이라서 맛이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끄리도 맛이 괜찮습니다. 그냥 한탄강에 있는 건 다 맛있습니다. 솔직히 물도 맑고 고기도 싱싱하고 맛이 없을 수 있겠습니까? 얼마나 있냐? 오, 이거 많은데? 오, 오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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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다 모래무지. 이야, 여러분 이거 보세요. 와, 많아요, 많아. 아, 기분이 또 좋아졌네. 아이고, 모래무지들아 환영한다. 세청가든에 가는 거를. 모래무지 기가 막힙니다. 오늘 무슨 모래무지 파리. 오씨, 깜짝이야. 아우, 개구리. 아우, 소름 끼쳐. 세트. 아우, 죄송합니다. 어, 야, 모래무지 저리 가. 아우, 아니 모래무지가 아니고. 야, 개구리. 개구리 왜 이렇게 많아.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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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아우, 징그러워 죽겠다. 아우, 빨리 가라. 벌금 이천만 원 내기 싫어. 또 한 마리 있었는데? 여기 있어요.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야, 저기 가. 순놈이지. 저기 가. 암놈한테 가. 와, 모래무지 크기 보세요. 야, 이게 뭐야. 이거 돼지다, 돼지. 와, 이거 삼십 되겠다. 여러분, 큰 거 한 마리 그래도 모래무지 잡으면 꼭 살려줍니다. 이제 살려줄게요. 잘가, 모래무지야. 모래무지야, 빨리 가. 빨리, 빨리 가. 빨리, 빨리, 빨리. 어, 갑니다. 어휴, 어휴, 어이구, 어이구, 그래. 어이구, 어이구, 이뻐라. 어이구, 어이구, 어, 잘가. 야, 모래무지가 진짜 많네. 아, 여러분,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계속 한번 볼게요. 모래무지는 입이 벌리면 바닥으로 내려가 있어요. 이렇게요. 그러면 이걸 모래를 먹었다 뱉었다 먹었다 뱉었다. 그리고 얘네가 모래로 쑥 들어가서 이 눈만 나와 있어요. 이게 숨어 있는 겁니다. 모래무지는 웬만하면 쏘가리나 그런 육식 어종들한테 잘 안 먹혀요. 밖에 나와서 뭐 이동할 때 그럴 때는 뭐 어쩔 수 없이 먹히겠지만 그럴 때는 여기 들어오면 돼요. 그러면 쏘가리가 다 먹히고 제 통발에 들어가서 바로 세청가든 직통. 어, 어, 죄송합니다. 너무 필 받았어요. 모래무지가 너무 잘 나오니까 아주 필이 제대로 받았네. 아무도 없지? 왜 이렇게 울리는 거야? 아! 어! 오! 사람 없지? 이제 밑에 거 한번 볼게요. 여기는 과연 제발 많아라. 아, 저기 구멍 났다. 아, 아, 저 정도면. 오, 오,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많아? 오유, 오유, 아이씨, 모래무지는 다 나갔나봐. 여러분 이거 깨매줄게요. 이거 이거면 모래무지 큰 것들 그냥 나갑니다. 저런 거를 잘 봐야 돼요. 지금 보니까 큰 것들만 남았잖아요. 다 도망간 겁니다. 야, 끄리들아, 가만히 있어라. 아, 고기를 꺼내볼게요. 어, 뭐 이렇게 끄리가 많아? 빨리 끄리 이거 다 빨리 잡아놔야 되겠다. 잡아내야 돼. 끄리가 너무 많으면 안 돼요. 청개 어디 가니? 아, 나가면 위험해. 가자. 끄리. 모래무지도 조금씩 섞여 있어요. 다음 삼각망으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아쉬워. 그래도 모래무지 많으니까 괜찮습니다. 여러분 또 왔어요. 백 호짜리 그물입니다. 이게 좀 더 커요, 지금까지 한 것 중에. 여기는 과연 고기가 있을지. 지금 막 엄청 터지진 않았거든요. 어, 저번에 왔을 때는 진짜 많이 잡... 오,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많아? 오유, 오유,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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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오, 많다. 아, 끄리네. 아니, 왜 이렇게 끄리가 많지 나오지? 갑자기 이 녀석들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왔지? 제가 지금까지 어업을 하면서 끄리를 이렇게 많이 잡아본 적은 처음입니다. 이거 끄리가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이거? 생태계가 좀 잘못된 것 같아. 어, 아, 너무 많은데 끄리가? 끄리 원래 이렇게 많이 없었는데 뭔가 문제가 있나? 와, 끄리 아니어도 다른 것도 많다. 야, 많아요. 오, 이거 무겁다. 어이구, 제법 무거운데. 와, 이거 이상하다. 끄리랑 누치가 이렇게 나올 때가 아닌데 지금 뭔가가 잘못된 건지 모르겠는데 이 끄리 녀석이 이상하게 많이 나오네요 이번에. 다 끄리에요, 다 끄리 거의. 어, 어름치 이런 거는 꼭 살려줘야 돼요. 살려줄 건 다 살려줍시다. 이제 어름치 없어요. 이따가 또 한 번 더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그 끄리가 있을 것 같은데 그럼 끄리만 있는 거 아니겠지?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많다. 어, 여긴 끄리 아니다. 잡고기다. 아샤, 잡고기. 어름치도 있고. 어름치는 다 방생할 겁니다. 나옵니다. 어우, 방생 방생. 어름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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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야, 어름치만 가. 어, 참마자 내 거야. 동사리, 어름치 바로 방생. 붕어 작은 거 바로 방생 방생. 좋다, 좋아. 아, 이 정도면 됐어. 하나가 더 남았습니다. 여기는 과연 있을지 볼게요. 어, 어 있다. 어, 잡고기다. 동사리가 여기 왜 숨어있니? 어차피 너는 내 거야. 대농갱이다. 대농갱이 큰 거 하나 나왔네요. 어, 저 개구리 또 있네. 돌상어 또 나왔어요. 돌상어 멸종위기. 돌상어 바로 방생. 잘 가라. 개구리야. 어, 징그럽다. 빨리 가라. 어우, 어우, 징그러워 죽겠어. 모래무지 참마자 사이즈 보세요. 동사리도 아주 기가 막히죠. 납자루, 줄납자루 저리 가고 또 있어요. 여러분 돌상어 한번 구경 제대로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돌상어입니다. 이게 어디서 보기 힘든 거예요. 멸종위기거든요. 딱 상어 같죠? 이런 건 바로 방생. 떼농갱이, 떼농갱이 나왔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떼농갱이. 잘 지냈니? 빠각빡 소리 왜 안 내? 힘들다고? 알았어. 그럼 세청가든에서 아무 소리 내지 않고 죽. 아, 미안해. 어, 미안. 퉁가리 있죠? 여러분 퉁가리도 아주 몸에 좋아요. 아, 몸에 좋은 게 아니고 맛이 좋아요. 쉬리 쉬리 쉬리. 얘도 방생이요. 아, 오늘 은근히 많네. 와, 밑에 잡고기도 많아요. 이제 철수를 해볼게요. 철수 철수. 어, 지금 배는 옮겨놨고요. 아, 제 머리가 지금 산발입니다. 어, 오늘 이만큼 힘들었어요. 아름다운 한탄강에서 또 이렇게 고기를 잡으니까 몸도 건강해지는 것 같고 좋은 공기 마시면서 일을 하는 게 최고의 장점입니다. 오늘도 운동했다. 어, 죄송합니다. 내려오는 고기입니다. 모래무지랑 그런 게 다 밑에 있어요. 밑에 바닥에 있는 걸 좋아해서 보세요.
다 밑에 있죠? 밑에 많습니다 아직. 어, 꺽지도 있고. 네, 여러분 그러면 집으로 가서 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상쾌하네요. 여러분 집으로 가시죠. 여러분 오늘은 그냥 저희 어머니가 해주시는 집밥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집밥이 최고죠. 저희는 시골이다 보니까 저희 어머니가 밥을 해주셔서 맛있게 항상 먹고 있습니다. 일을 하고 와서 먹는 점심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식당 안으로 가시죠. 어, 목소리 왜 이래. 어머니가 해주신 된장찌개, 어묵, 무채랑 콩나물, 제가 좋아하는 달걀 후라이. 역시 밥은 이 정도. 세청가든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러분. 저희 어머니가 해주신 밥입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아, 맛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오, 냉이국이다. 냉이국. 봄엔 냉이죠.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 먹엉먹엉. 음, 아우 끝내준다. 집에서 찍으니까 편하다. 식당에선 사람들이 많아서 창피해요 아주. 음, 제육볶음도 좋네. 음. 제가 아침에 가서 들어오면 좀 늦다 보니까 끼니가 좀 늦어져서 한 번에 너무 많이 먹어요. 그래서 살이 쪘나 봐요. 아, 냉이 좋다. 어렸을 땐 이거 정말 안 좋아했는데 한두 살씩 많아지니까 이 냉이국이 왜 이렇게 맛있는지. 아, 이거 밥 한 두 공기는 되겠다. 음, 맛있다. 어, 너무 욕심냈나? 음, 밥 힘으로 일해야 돼서 아주 많이 먹습니다. 맛있다. 어.
역시 엄마 밥이 최고야. 진짜 힘들게 일하고 와서 먹는 게 제일 맛있어요, 제일. 아. 오늘도 강의 갔는데 힘을 너무 많이 썼는지 손이 떨리네요. 음, 다 먹었어요. 아, 밥 좀 더 먹고 싶은데 살쪄요. 네, 여러분, 이렇게 저희 어머니가 해주신 시골 밥상을 한번 먹어봤습니다. 힘들게 일하고 또 이렇게 먹으니까 너무 행복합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